국내 방산업계가 한국형 전투기 KF-X의 핵심 장비로 꼽히는 AESA 레이더 국산 시제품 제작을 사실상 마무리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방위사업청 관계자는 YTN과의 통화에서 다음 달 중순쯤 AESA 레이더 시제품 제작을 공식 완료할 거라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군 당국은 AESA 레이더 시제품이 나오면 지상 성능 시험과 항공기 장착 시험 등을 진행한 뒤 향후 출고될 KF-X 시제기와 통합해 성능 시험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AESA 레이더는 한 번의 목표물 1000여 개를 탐지하고 추적하며 전투기의 눈으로 꼽히는 첨단 장비로 한때는 국내 기술로 개발 불가능하다는 평가도 나왔습니다. 국방부와 방사청은 지난 2014년 진행한 공군 차세대 전투기 사업에서 미국 록히드마틴 사의 F-35E 스텔스 전투기를 선정하면서 AESA 레이더를 포함한 전투기 개발 4대 핵심 기술을 이전받기로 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이후 미 의회에서 해당 기술들 이전을 금지했고 정부는 국방과학연구소를 중심으로 4대 기술을 국산화하기로 하고 개발을 진행해왔습니다. 한국형 전투기 KF-X 사업은 공군의 노후 전투기 F-4, F-5를 대체할 4.5세대급 첨단 전투기를 독자 개발하는 한국 방위산업의 최대 도전입니다. 성패는 다기능 위상 대열 AESA 레이더, 적외선 탐색 추적 장비 IRST, 전자광학 표적 추적 장비 EOTGP, 전자파 방해 장비 RF 제머의 확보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 중에서도 AESA 레이더가 가장 높은 산으로 꼽힙니다. 당초 방위사업청은 이 네 가지 핵심 기술을 미국으로부터 받으려고 했습니다. 정확히 이야기하자면 방위사업청은 미국으로부터 F-35를 40대 구매하는 대가로 KF-X용 4대 핵심 기술을 이전받기를 희망했습니다. 미국은 핵심 기술을 줄 생각이 없었지만 방위사업청은 참으로 오랫동안 받을 수 있다는 거짓말을 했었습니다. 2015년 9월 언론 보도로 기술 이전이 안 된다는 사실이 밝혀지자 국방장관, 대통령까지 나서서 미국으로부터 기술 받을 길을 뚫으려고 애썼습니다. 미국은 유지부동이었고 방위사업청은 그때부터 부랴부랴 4대 핵심 기술 독자 개발 방안을 찾아다녔습니다. 그리고 2016년 5월 국방과학연구소는 석연치 않은 과정을 거쳐 4대 핵심 기술 중 최고 난이도로 악명 높은 AESA 레이더 체계 개발 사업자로 한화시스템을 선정했습니다. 10년 이상 국방과학연구소와 AESA 레이더를 개발했던 기술 우위에 LIG넥스1이 떨어졌는데 심사위원들 대다수가 자격 미달로 드러나서 논란이 됐습니다. 그럼에도 유야무야 넘어갔습니다.
매고비마다 은폐가 벌어졌습니다. 한 발 늦게라도 바로 잡히고 지적을 받았으니 망정이지 방위사업청과 국방과학연구소 믿고 뒷짐지고 있었으면 KF-X 사업은 벌써 고꾸라졌을 운명이었습니다. 이제 또 새로운 고비가 다가온 것 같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 주관으로 한화시스템이 AESA 레이더를 개발하는 과정이 정상적으로 보이지가 않습니다. 의혹을 제기하는 자치감사를 스스로 부정하는 국방과학연구소라는 조직도 심상치 않습니다. 초과 제한하고도 무사 통과. AESA 레이더를 개발하는 가운데 잡음이 많다는 소식을 듣고 수소문 끝에 확보한 문건으로 국방과학연구소 감사실이 AESA 레이더 개발 과정을 자치 감사한 결과입니다. 국방과학연구소 감사 보고 1번 항목은 규격 완화 의혹입니다. 2건의 초과 제한과 10건의 추가 제한의 문제점을 지적한 겁니다. 무기체계 개발 사업자를 선정할 때 정부기관은 제안 요청서 RFP를 내놓고 업체들은 그에 맞는 사업 제안서를 제출합니다. 정부기관은 업체들의 제안서를 평가해 사업자를 고릅니다. 업체들이 이때 높은 점수를 따기 위해 종종 쓰는 수법이 기술과 성능을 부풀리는 초과 제한과 RFP에 없는 기술을 들이미는 추가 제한입니다. 한화시스템은 이런 초과 제한을 2건, 추가 제한을 10건 했습니다. 초과 제한 2건은 AESA 레이더의 핵심 성능인 최대 추적거리와 최대 동시표적 추적수를 과도하게 높게 잡은 겁니다. 레이더 개발 전문가 A씨는 2018년 정찰위성 사업 때는 LIG넥스1이 초과 제한 한 건 했다고 사업권을 박탈당했다. 초과 제한을 2건이나 했는데 사업비 1,300만 원 깎는데 그쳤다면 누가 뭐라고 해도 업체 특혜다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 감사실은 초과 제한 기술 2건뿐 아니라 추가 제한한 기술 10건 중 5건에 대한 감액, 상계 등 징벌적 조치가 미흡하다고 봤습니다. 유례없는 9번의 수정계약. 감사 보고 2번 항목은 빈번한 수정계약에 따른 업체 특혜 의혹입니다. 국방과학연구소는 2016년 7월 한화시스템과 1,687억 원 규모의 AESA 개발 사업을 계약한 이래 9번이나 수정계약을 했습니다. 무기체계를 개발하다 보면 난관에 봉착할 수 있고 그럴 때는 계약을 수정할 수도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AESA는 한국 방위산업의 전인미답 도전입니다.
하지만 무기체계를 개발하는 동안 수정계약하는 일은 극히 드문 게 현실입니다. 수정계약을 하면 감사원이 눈여겨봤다가 감사하기 때문에 국방과학연구소, 방위사업청은 수정계약을 병적으로 싫어합니다. 업체 입장에서도 감사원에게 시달리고 수사 의뢰로 검경 조사받을 일이 두려워서 수정계약을 멀리합니다. 그래서 작전 요구 성능 ROC가 강화되는 경우가 아니고는 어지간하면 수정계약은 없다고 보면 됩니다. 그런데 AESA 레이더 개발 과정에서 수정계약이 9번이나 이루어졌고 특히 3차, 5차, 7차, 9차 수정계약 때는 사업비가 447억 원 증액됐습니다. AESA 레이더 개발 사업비는 이로써 1,687억 원에서 2,134억 원으로 26.5% 급등했습니다. 작년 12월 519억 원 규모의 신규 계약도 한 건 추가돼 사업비는 2,654억 원이 됐습니다. 전체적으로 사업비는 계획보다 57.2% 늘어났습니다. 레이더 개발 전문가 B씨는 9번의 수정계약과 1번의 신규 계약을 두고 전무후무한 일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개발 중에 성능, 기술, 돈 같은 데서 문제가 생기지 않고서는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없다고 잘라 말했습니다. 9번 수정계약 중 가장 큰 돈인 363억 원이 들어간 비행시험 지원 증액을 위한 5차 수정계약에 대해 자체 감사 보고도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감사 보고는 개발 실행 계획서 등에 비행시험이 명시되지 않았다. 비용 분담의 적절성을 검토할 필요가 있다고 적시했습니다. 해당 팀은 애초에 예정된 비행시험이어서 사업비를 증액했다고 주장했지만 국방과학연구소 감사실은 최초 계획에 없던 일이라고 일축한 겁니다. 해당 팀 주장대로 처음부터 계획했던 일이라면 계약 단계에서 사업비를 책정했어야 했는데 안 했고 또 그런 최초 계획 자체가 없었다는 게 국방과학연구소 감사실의 판단입니다. 내부 고발에는 인사 불이익. 감사 보고 3번과 5번 항목은 지형 추적 모드 개발 관련 내부 고발. 국방과학연구소는 KF-X의 자동 저공 비행을 위한 지형 추적 모드라는 기능을 AESA 레이더에 추가하고 한화 시스템의 개발을 맡기기로 작년 11월 결정했습니다. 그런데 국방과학연구소 AESA 레이더 체계단 개발도팀의 수석연구원이 이의를 제기했습니다. 2016년 한화 시스템이 AESA 레이더 개발 사업자로 선정될 때 제안했던 지형 회피 모드와 새로 개발하겠다는 지형 추적 모드가 기술적으로 거의 같다는 겁니다.
한화시스템이 기존 사업비 안에서 개발하겠다고 제안했던 기술인 만큼 유사한 기술의 추가 예산 투입은 낭비라는 주장이었습니다. 직속 상관인 개발이 팀장 역시 수석연구원과 같은 의견을 냈습니다. 최고 전문가들의 말이니 타당한지 검토해볼 만했지만 국방과학연구소 AESA 레이더 체계단장은 작년 12월 2일 수석연구원에게 업무 배제라는 인사조치를 단행했습니다. 이어 519억 원 규모의 지형 추적 모드 신규 계약이 체결됐고 개발 3팀장은 올 1월 체계단 전체 회의 중 체계단장으로부터 교체, 보직 퇴임 등 위협을 당했습니다. 하지만 국방과학연구소 감사실은 인사조치된 수석연구원과 팀장의 주장처럼 지형 추적 모드와 지형 회피 모드는 기술적 관점에서 유사하다고 봤습니다. 감사 보고에 따르면 유럽 레오나르드사의 매뉴얼에는 기술적인 핵심 개념은 동일 또는 유사함으로 돼 있고 저명한 항공 레이더 기술 서적에는 지형 추적 모드는 빔을 수직 방향으로 전방 지형을 스캔하고 지형 회피 모드는 수직 방향과 함께 수평 방향으로도 전방 지형을 스캔하는데 두 모드는 유사하다라고 기술됐습니다. 체계 성능 면에서는 차이가 있지만 기술적으로는 같다는 결론입니다. 감사 보고에 따르면 수석연구원과 개발이 팀장의 문제 제기는 합당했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 감사실은 두 사람의 상관인 체계단장의 행위를 직장 내 괴롭힘, 즉 갑질 행위의 소지가 다분하다고 판단했습니다. 하지만 수석연구원은 여전히 업무 배제 상태입니다. 자체 감사 부정하는 국방과학연구소. 이와 같은 감사 보고 내용이 지난 20일 SBS 8 뉴스를 통해 보도되자 국방과학연구소는 이튿날 새벽 1시쯤 국방과학연구소 감사 보고의 대부분 지적이 잘못됐다는 입장 자료를 냈습니다. 자체 감사를 스스로 부정하는 기괴한 일입니다. 입장 자료는 수정계약으로 사업비가 늘었지만 기확보한 총사업비 내에서 증액됐으니 업체 특혜가 아니다. 초과 제안된 기술은 한화시스템의 과소 계산일 뿐이었다. 추가 제안한 기술은 한화시스템이 계속 개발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수석연구원을 업무 배제시킨 건 맞지만 인사상 불이익은 아니라고도 했습니다. 입장 자료를 뜯어보면 또 의문이 생깁니다. 1천억 원 가까이 사업비가 늘었는데 이미 확보한 총사업비 내에서 해결할 수 있으니 문제될 바 없다면 국방과학연구소가 AESA 레이더 만든다며 챙긴 예산이 과도하다는 방증이 됩니다. 국방과학연구소와 한화시스템이 계약한 AESA 레이더 개발 사업비는 1,687억 원입니다. 국방과학연구소와 한화시스템이 머리 맞대고 협의한 결과 1,687억 원이면 개발할 수 있다고 합의한 겁니다.
그런데 국방과학연구소는 정부로부터 AESA 개발 총사업비로 3,658억 원을 확보해놓고 있습니다. 한화시스템과 계약한 액수는 1,687억 원이지만 쌓아둔 총사업비가 3,658억 원이니까 2천억 원 가까운 자액을 모두 사용할 때까지는 상관하지 말라는 게, 이렇게 돈을 펑펑 쓸 수 있는 사업은 21세기 한국에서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는 초과 제한 기술에 대해 한화시스템의 과소 계산 탓일 뿐이라고 했는데 한화시스템은 AESA 레이더의 핵심 성능조차 제대로 계산 못하는 실력으로 AESA 레이더를 개발하는 꼴입니다. 국방과학연구소가 한화시스템의 소소한 과소 계산이라고 해명해주는 최대 추적거리, 최대 동시표적 추적수는 AESA 레이더의 존재 이유입니다. 이걸 잘못 계산했다니. 국방과학연구소는 또 수석연구원에 대한 업무 배제 조치는 인사상 불이익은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 연구원의 책상을 지워버린 건데 인사상 불이익이 아니라면 인사상 이익입니까? 엽기적이게도 국방과학연구소 감사실의 감사 보고를 국방과학연구소가 입장자료를 내서 부정하고 있습니다. 감사 보고도 국방과학연구소장을 거쳐 법률적 효력을 얻었고 감사 보고를 부정하는 입장자료도 국방과학연구소장을 거쳐 기자들에게 배포됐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장은 한 사람인데도 이렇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와 한화시스템의 AESA 레이더 개발 사업도 다른 사업들과 비교하면 비정상적이고 국방과학연구소가 움직이는 모양새도 아주 이상합니다. 총체적 난국의 전조가 아니기를 바랍니다. 전투복으로 불리는 첨단 전투복은 야전에서 에너지를 자체적으로 수급하고 전자섬유로 보호색을 만든다. 증강현실 헬멧을 통해 적의 정보를 실시간으로 파악해 다른 장병들과 공유할 수 있다. 즉 전력 공급, 전투복 색 변경, 증강현실 정보 획득 등이 가능해 적진에서 장시간 작전 시 전력 공급이 쉽고 은신 및 정보 공유를 통해 작전의 효율성을 높일 수 있는 것이다. 여기엔 초경량 휴대형 태양전지 기술, 탄소 섬유 복합체를 기반으로 한 전지 기술, 장병별 임무 맞춤형 정보 시각화 기술 등이 활용된다. 사용자의 움직임을 따라하는 원격 모션 인식 제어 전투로봇도 영화 속 미래 무기가 실현되는 것이다. 사용자의 모션을 인식해 모사하는 인간 형태의 전투로봇이다.
시가전 또는 좁은 지역에서의 전투를 효율적으로 수행하기 위한 것으로 기존의 무인 차량 또는 무인기가 할 수 없는 정밀한 임무를 수행하고 병사의 장비를 그대로 사용할 수 있는 무인 로봇 체계다. 인공 피부 제조 시스템 기술도 있다. 전투 중 부상한 장병의 손상된 피부 형상을 파악해 손상된 피부를 인공 피부로 채워서 신속하게 회복할 수 있도록 인공적으로 피부를 복제하는 기술이다. 현재 기술로는 치료용 인공 피부의 배양 기간이 긴 반면 보존 시간은 짧고 미용적인 효과도 떨어진다. 여기엔 소재 개발이 핵심인데 배양 시간이 짧고 프린팅에 활용이 가능해야 하며 몸에 이식됐을 때 부작용이 없어야 한다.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에 대처해 핵탄두를 탑재한 북탄도미사일을 요격해 무력화할 수 있는 신무기들도 제시됐다. 인공위성 탑재 플라스마, 입자빔 무기체계는 인공위성에 플라스마 또는 입자빔을 탑재해 대기권 밖에서 적 ICBM 등을 요격하는 것이다. 대기 밖에서는 미사일 등 추진체에 의한 직접 타격이 쉽지 않으므로 플라스마 또는 입자빔을 활용하는 것이다. 수송기 또는 전투기에 고출력 레이저 무기를 탑재해 레이저 광선으로 적의 미사일을 요격하는 항공기 탑재 고출력 레이저 무기도 제시됐다. 미국은 747 전복기에 강력한 레이저 무기를 탑재해 적미사일을 상승 단계에서 요격하는 공중발사 레이저를 개발하다 중단한 사례가 있다. 이 밖에 한 개의 미사일로 여러 개의 표적을 무력화하는 지능형 다탄두 미사일, 이온 로켓 엔진 기술을 적용한 인공위성, 고고도에서 태양광으로 발전하며 무인기의 전기를 충전하는 고고도 무인 충전기 등도 신개념 무기체계로 제시됐다. 지능형 다탄두 미사일은 여러 개의 탄두를 탑재한 미사일로 탄두마다 센서, 인공지능을 적용한 것이다. 순항, 탄도미사일에 탑재돼 실시간 영상 정보를 기반으로 목표물을 식별하고 위치, 이동 속도 등의 정보를 바탕으로 동시에 여러 표적을 타격하는 방식이다. 이것이 실현되려면 초고속 상황에서 통제가 가능하도록 정보통신, 지휘통제, 센서 분야의 고도화된 기술이 요구된다. 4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로 꼽히는 인공지능을 활용한 신개념 무기들도 있다. 인공지능 기반 적도발 징후 감지 체계는 인공위성이나 고고도 무인기 등을 통해 획득한 영상에서 적부대의 움직임을 감지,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적이 도발 징후를 감지해 경고, 전파하는 체계다.
현재 사람에 의해 진행되는 식별, 판단, 전파 과정을 인공지능을 통해 자동화하는 것이 목적이다. 이것이 실현되려면 적군사 시설, 군용 물자의 주이동 경로, 무기체 등에 대한 데이터 획득이 선행돼야 한다. 인공지능 기반 워게임 체계도 있다. 현재 운용 중인 워게임에 인공지능을 도입, 모의 전장, 전쟁을 수행하는 체계다. 우리 군이 운용 중인 무기체계와 적국이 운용 중인 무기체계의 성능을 수치화해 이를 바탕으로 모의 교전을 수행한다.